지금 어디 가는 건가요?
롯데.
<laughs> 기흥점. 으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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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쩌. 아이고 잘했어. <laughs> 조심. 짱이 다람쥐네. 짱이야.
줘야 돼. 뭐야, 왜 이래? 왜 이러고 있어? 뭐가 재밌었어?
짱이 나와서 신나?
이런데 너. 어디다가 하는 거야? 짱이도 해볼래? 짱이도 원래 이렇게 봐볼까?
아이고 아프겠는데? <laughs> 짱이야, 이제 멍멍이 인사해. 안녕. 다들 빠이빠이. 다음에 또 보자. 안녕. 이제 이리 와. 짱이야, 인사 다 했어? 안녕. 다음에 또 만나. 이쪽으로 오세요. 한 명. 다 안아줘야 돼? 응, 그래, 알았어. 기다릴게. 다 안아줘. 안녕. 안녕, 그 나무. 안녕. 다 안아줬어? 빨리 와, 이제 가자. 이제 빠이빠이 다 했으니까 가자. 그래, 안녕. 우리 다음에 또 보자. 응? 뭐 앉았으면 해봐.
그거 뭐야? 나 킥보드 사고 싶어? <laughs> 아빠 뭐 태워달라 그래봐. 짱이야, 여기 바. 잡아봐. 우와! 잡았네? <laughs> 우와, 어떻게 잡았지? 너무 잘 탄다. 아, 손 무서워. 어둠 속에서. 꽉 뭐.
짱이 밖에 보고 놀이터 보고 신나겠네 아주 그냥.
재밌죠? 음. <laughs> 아, 아빠는 엄청 세게 돌릴 거거든. 네.
돌아간다, 돌아간다.
돌아간다. 이거 회전목마야. 어지럽지? 반대. 반대로, 반대로. 눈 어딨어요? 그, 귀잖아. <laughs> 눈, 눈, 눈. 짱이 눈 어딨어, 짱이 눈? 눈. <laughs> 거기 있죠? 그러면은 코는 어딨죠? 코? 코 거기 있죠? 입은? 입, 입. 짱이 입. 오, 잘했죠? 짱이 귀는? 귀. 아우, 잘했어. 짱이 머리는 어딨죠? 머리, 짱이 엉덩이는 어딨어? 엉덩이. 엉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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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 여기 있잖아. <laughs>